안녕하세요, 농사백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니칼슘이라는 저희의 또 좋은 제품을 한번 홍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프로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두프로 영상이랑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프로랑 유니칼슘은 같이 이제 혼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비료고요. 밑거름, 웃거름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비료입니다. 특징 먼저 말씀드리면 결국에 NK 칼슘 비료예요. 질소랑 칼륨이랑 칼슘이 들어가 있는 비료인데, NK 칼슘 비료 같은 경우 시중에 많이 있잖아요. 많이 있는 그런 제품들과 유니칼슘이 어떤 차이가 있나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질소랑 칼륨이랑 칼슘을 당연히 동시에 공급할 수 있고요. 질산 칼슘이나 질산 칼륨이 들어가 있는, 다 질산이 들어가 있잖아요. 질산태 질소가 들어가 있어서 질소 중에 제일 좋은 질소는 질산태 질소라고 설명 많이 들었었는데 전량 다 질산태 질소 형태로 거의 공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당연히 질산태 질소가 들어가다 보니까 요소가 안 들어가게 되는 장점들 있잖아요. 토양의 산성화도 안 시키고 가스장애도 없으니까 안전하게, 특히나 웃거름 같은 경우, 그리고 특히나 이제 하우스 작물 같은 경우엔 더욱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형태의 비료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염소가 없기 때문에 염류 집적도가 굉장히 낮아서 염류 장애 같은 것을 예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질산 칼슘과 질산 칼륨의 복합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무래도 용해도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모든 성분들, 질산태 질소라든가 칼륨이라든가 칼슘 같은 경우 굉장히 속효적으로 빠르게 작용을 하는 제품입니다. 네, 여기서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중에 NK 칼슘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니칼슘보다 저렴한 제품도 쉽게 찾으실 수 있을 텐데요. 그런 저렴한 NK 칼슘과 유니칼슘의 차이는, NK 칼슘, 저렴한 NK 칼슘 같은 경우는 질소, 가리, 칼슘까지는 오케이인데 필요하지 않은 염소가 다량 들어가게 된다는 문제점이 있고, 그리고 질소도 요소보다는 질산태 질소가 훨씬 더 좋은 거 저희가 영상에서 많이 강조드렸잖아요. 그거랑 다르게 유니칼슘 같은 경우는 전량 질산칼슘과 질산가리에서 따왔다. 질산칼슘은 질산태질소와 칼슘이 붙어있는 거고, 질산가리는 질산태질소랑 가리가 붙어있는 거니까 결국에는 질산태질소랑 가리랑 칼슘을 동시에 공급할 수 있다라고 편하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질산태 질소랑 이제 암모니아태 질소, 요소라고 칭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 효율을 비교해보면 질산태 질소가 증가할수록 연간 수확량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질소 시비량이 높아지는 거고, 같은 질소 시비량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질산태 질소의 비율이 높아지는 건데요. 질산태 질소의 비율이 높아질수록 특히나 밭작물은 굉장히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는데요. 유니칼슘 같은 경우는 질산칼슘과 질산칼륨의 복합물이기 때문에 전체 질소 중에 질산태 질소가 거의 100%에 가깝죠. 95% 이상 질산태 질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질산태 질소의 장점에 대해서 또 하나 말씀드려야 되는 게, 결국에 양이온과의 상조작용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칼륨이라든가 칼슘이라든가 마그네슘 다 양이온이어서 같은 양이온과는 경쟁하는 관계를 가지고요. 뭐 길항작용이라고 합니다만, 그리고 다른 음이온과는 경쟁관계가 아니라 서로 도와주는 상조작용을 가지죠. 질산태질소는 질소 중에 유일하게 음이온이기 때문에 다른 양이온, 작물에 굉장히 필요한 가리, 마그네슘, 칼슘들의 흡수율을 증가시키는 경향을 가지고 갑니다. 결국 질산태질소가 들어가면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은 유니칼슘은 질산태질소가 거의 100%에 가깝게 들어있고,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국내에 있는 저가형 NK칼슘 같은 경우는 질산태질소가 아니라 거의 다 요소태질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토양 pH가 질산태질소는 토양을 산성화시키지 않는다라는 건 그림으로도 직관적으로 관찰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스장의 사진도 저희가 이렇게 모아놨는데요. 그리고 질소 휘산의 문제죠. 질소가 휘산되면서 아까운 질소질도 낭비가 되고, 낭비가 되는 동시에 근권부와 잎의 선단에 이렇게 데미지를 입히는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질산태질소 같은 경우는 바로 흡수가 되는 형태고 가스로 휘산되지가 않으니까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유니칼슘은 안전하게, 특히나 웃거름, 특히나 하우스 작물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칼륨 얘기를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사실 칼륨뿐만이 아니라 칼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염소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토양개량제 시장이 굉장히 많이 커지고 있죠. 그만큼 밭에 EC도 높고 CEC도 높은 형태, 그러니까 염류가 집적되는 형태가 나오는데 그거 빼려고 얼마나 많이 고생을 하십니까? 다량의 물을 부으시기도 하고 제염식물을 키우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배지 측면에서 보면은 배지도 결국엔 플러싱하기 위해서 질산칼슘 좀 구하기 쉬우셨을 때는 질산칼슘을 굉장히 낮은 농도로 타가지고 아예 배지를 플러싱하는 그렇게 선진 농법도 있었었죠. 밭의 염류, 배지의 염류가 높아져 있는 상황을 저희가 해결하기 위해서 제염식물도 키우고 플러싱도 하고 다량의 물도 쏟아 보내고 그런 걸 했었던 건데 쉽지 않습니다. 사실 사용해 보셔서 알겠지만 그런 방법들로 염류장애가 극복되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뭐 킬레이트제를 쓴다, 뭐 유기산을 쓴다, 뭐 이런 농법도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는 뭐냐면 염류 집적장애까지 갔을 때 해결하는 것보다는 밭의 염류 농도를 낮은 상태로 유지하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염소가 들어간 형태의 비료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당연히 작물들이 염소를 많이 먹지 않으니까 그 염소는 그대로 땅에 남게 되고, 땅에 남는 친구들은 그대로 염류 장애로 귀결이 된다라는 건데요. 그럼 염소가 들어가 있는 형태의 비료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은 거죠. 아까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국내산 NK칼슘은 칼륨의 형태도 염화칼륨, 칼슘의 형태도 염화칼슘인 경우가 굉장히 대다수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이 이제 밭에 들어가면은 그대로 염류 집적 농도가 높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유니칼슘 같은 경우는 염소가 없죠. 가리는 질산가리, 칼슘은 질산칼슘이었으니까 이 제품은 염류 집적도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래프 보시면은 염류가 집적될수록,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실제로 수확량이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경향을 보실 수 있어요. 이런 거는 내염성이 약한 작물들은 더 심하겠죠. 내염성이 아무리 강한 작물들이라고 하더라도 염류 집적도가 높아지면은 당연히 수확량은 좀 줄 수밖에 없으니까 염류 집적도를 높이지 않는 제품을 사용하시라. 다시 말하면 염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제품을 사용하시라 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칼슘 얘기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그림은 저희 영상 보셨던 분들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칼슘 같은 경우를 뭐 저희가 엽면 시비로도 공급을 하고 관주로도 공급을 하고 토경으로도 공급을 하고 여러 가지 형태로 공급을 하는데, 결국에 절대량으로 따졌을 때는 엽면 시비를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만, 엽면 시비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대다수의 칼슘은 엽면 시비가 아니라 근권부를 통해서 공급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근권부를 통해서 공급이 돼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물에 녹는 형태의 칼슘, 수용성 칼슘이어야 되는데, 유니칼슘에 들어가 있는 질산칼슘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일 왼쪽에서 보실 수 있죠. 용해도가 굉장히 좋다. 요거 외에 다른 칼슘들, 뭐 석회라든가 석고라든가 뭐 CAN이라든가 그런 제품들은 사실 용해도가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슘의 올바른 공급원으로 사용하시긴 좀 어려움이 있죠. 야라도 칼슘 엽면 시비 제품을 가지고 있죠. 스타핏이라는 제품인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천연 칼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비해 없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국에 근권을 통한 공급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희도 갖고 있는 제품이긴 하지만 16.9%의 칼슘을 포함하고 있는 스타핏이랑 유니칼슘 같은 경우는 17.5% 칼슘이거든요. 뭐 사실 퍼센트상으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 보이는데, 이제 포장을 보시면은 1리터 뭐 300평에 다 못 쓰시겠죠. 만약에 엽면 시비를 하신다고 하시면 뭐 작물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1리터 300평에 다 쓰시는 거 조금 빡세실 것 같은데요. 얘네가 그럼 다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결국에 169g의 칼슘이 엽면 시비 기공을 통해서 공급이 되는 거고요. 유니칼슘 같은 경우는 300평에 15kg 뿌리는 거 어렵죠. 300평에 뿌리려면 뭐 30kg, 45kg 뿌리셔야 될 것 같은데, 어쨌건 한 포인 15kg만 뿌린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칼슘이 공급되는 양이 2625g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엽면 시비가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절대량의 대다수의 양은 이렇게 비료 형태로 근권부로 공급해야 된다라는 걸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야라라는 회사가 굉장히 환경을 많이 생각하는 회사고요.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고민하는 회사입니다. 그런 취지로 생산 공정에서 탄소 같은 것을 많이 줄여가지고 저탄소 기술 인증을 받았고요. 카드뮴, 납, 수은 뭐 이런 중금속들을 생산 과정에서 포함되지 않도록 열심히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유니칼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굉장히 장점도 많은 제품이었고 사용하시기도 편리한 제품이었습니다. 유니칼슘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카카오톡에서 야라코리아를 검색을 하셔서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시비 프로그램도 받으시고 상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의사항은 야라코리아 카카오 채널 혹은 전화로 부탁드립니다.